더 자고 싶은데 모기가 너무 시끄러워요. 제가 웬만하면 살려주려고 했거든요. 근데 자꾸 귓속에서 미치겠네. 지금 4시 50분, 40분이란 말이에요.
이 6호선 환승역입니다. This stop is Yeouido Park.
열받아. 하러 왔어요. 멜바도 먹고 왔어요. 네. 이거는 뭐야가 멜바? 옛날에 얘랑 먹으러 왔는데 또 먹으러 왔어요. 아, 지겹다 지겨워. 우리 이런 사이인가? 커피. <laughs> 맛있겠죠? <laughs> 아, 지겨워. 할 말. 우리 지금 어디 왔지?
꼭 이렇게 갈 때 팔짱, <laughs> 영상 찍을 땐 꼭 팔짱 이렇게 끼셔야 되는.
모모스가 아닌데? <laughs> 왜 이래? 친한 척 하자며. 저는 그린 커리를 먹겠습니다. 고기는 돼지가 맛있고 술은 딱히 안 땡겨. 내일 출근해야 돼서.
아니야?
어. 구이 알고 싶다. 이게 돼지인가?
이가 돼지지?
이게 소.
응.
돼지가 맛있다고? 어, 그때 먹었을 때 돼지가 제일 맛있었던 것 같은데?
응.
그린 커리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데요? 뭐, 좋았어.
응. 맛있는데?
맛있겠다. 저게 고기야?
응. 이거 오렌지 처음
나 이때 이거 먹었는데?
아, 딸기만 먹어.
망고였나? 나 망고였나? 월요일은 잘 안 노는데 친구가 뭐라 하시기 때문에 제가 희생했습니다. 지금 어제 3시간 자고 저 아침에 커피까지 났잖아요. 이제 빨리 송장하고 자야 돼요. 이제 오픈하는데 언니 오늘 아침에 10개 없이 갔는데 재고 나왔다고 해서 다 오픈한 거 보내고 이제 이만큼 남았습니다. 누구 언제 들어올지 몰라요. 이거 진짜 예쁜데.
아니, 지금 눈썹 문신 제거했어요. 빨간 붉은기가 있어가지고 제거했는데 제거가 더 아파요. 되게 오래됐죠? 5시까지니까 일단 기다려보고 먹어볼게요. 맛있겠다. 튀김. 해동 강봉 어서오세요. 몇 분이세요? 1인석에 앉아주시겠어요? 이게 뭐냐? 아니, 무슨 밥을 튀김만 정말 대박. 맛있겠다. 눈이 딱 뜯었어요. 그래서 회사 친구랑 식당에서 유튜브를 못 찍고, 유튜브 못하고 이제
육수가 대구탕.
업데이트 하려고요. 할 게 좀 많은데 오늘 한 10시 반? 11시까지 해보려고요. 아니, 두 개 업데이트 했는데 눈이 감겨요. 근데 진짜 인간적으로 투잡은 4시간밖에 안 하는데 너무 멀어, 서울이어서. 회사 사람 있어서 또 아, 왜 이렇게 더워? 무슨 가을에 25도야. 그러니까 옷이 나가겠어요? 네, 동대문에 이제 그 건설 컴퓨터 왔는데 손잡이래요. 오늘은 짬짬을 땡겨서 아마 체인점 별로 안 좋아하지만 백 요리사 출연 가게에 왔어요. 아니, 고춧가루 볼. 이거 사이즈 다 짓고. 아, 너무 졸려. 이거 뭐야?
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The train number 100 is now approaching.
사탕이 어렵습니다. 승차하실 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
그래도 비 안 와서 다행이니까. 사고가 났어.
국밥집 스시베이 맛있어. 어디? 여기 바로 근처에 있어. 여기처럼 똑같이 2층 올라가면 돼. 다음 블럭 옆인데?
저쪽이야. 6시 일어나서 2시간 유튜브 보고. 아, 너무 잘생겼다. 아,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샌드위치 먹어요. 주말 아침 맛있겠다. 친구는 와, 한국에 너무 복잡한 예수인상. 태어나서 처음 와보는데 진짜 신기하고 안 나오고 여기는 어디야? 진짜. 반가워요. 반가워요.
너 그거 해? 유튜브에 올려?
열심히 하고 있어요. 언제 딱새우 맛있겠다. 이건 딱새우고요. 이거 감태고 이거는 우니. 딱새우 먹는 법은 아, 요즘 제철 음식 많이 먹어야 돼요. 20 먹으면 죽어요. <laughs> 20 정도 먹으면 우리 죽어요. 감태, 우니, 와사비, 새우.
너무 많나?
괜찮아요. 맛있겠죠?
맛있겠다.
그냥 식사를 하려고요. <laughs> 아까는 에피타이저죠, 언니. 솔직히 간에 기별도 안 오는데. 3차도 갈 수 있는 분위기가 지금. 이 사태로 가다가는 3차 어떻게 해장국에다가 감자탕에다가 딱이.
어머, 어머.
<laughs> 어머! 눈이 마주쳤어 지금. 어머 어머 감자탕에다가 해장국에다가 어머. 처음 온 동네입니다. 여기에요. 용성통닭이라고 해요. 네, 그렇습니다. 아, 땅에서 술 먹고 싶었는데 여기는 아파트view고요. 여기는 뭐야? 안 보여. 하여튼 그래요. 이렇게 먹고 있어요. 이거는 후라이드, 이거 닭발. 어머, 어머 징그러. 못 먹을 것 같아. 잘 먹겠지. 쪽쪽쪽. 어머 징그러. 아야, 아 어떡해 나 고양이. 어머 어머 어떡해.
하는 것 같은데 지금 그냥 뭐 치킨 한 마리 먹고 그냥 새우 몇 마리 먹고 지금 투움바 먹고 생라면 먹고 뭐 그런 거죠 뭐. 이제 가볍게 레몬주스 먹고 자볼게요. 수다 좀 떨고. <laughs> 고양이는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? 아, 치우라는 건가? 이제는 밥 먹으러 가요. 날씨 너무 좋아요. 오늘 그리고 날씨 쌀쌀한데 왜 쇼핑 좀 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쇼핑을 안 하네. 이상하네. 여름 옷 입고 다닐 수 없는 날씨가 왔는데. 여기는 반찬 이미 맛있네. 두부. 집에 안 가겠다. 실패하면.
점심때 곤란해요. 어서 오세요. 아, 포장 몇 인분 해드릴까요? 네, 2인 포장이요. 바로 드셔도 되고요.
네.
네.
까지예요. 힘든데 까지만 가보겠습니다. 블로거로서 유튜버로서 가볼게요. 아우 더워. 이미 안 되겠다 덥다. <laughs> 아우 더워 뒤지겠네.
괜찮네, 2층.
응.
2층에서 먹자. 너무 더워?
아니 그래요?
1층에서 먹자. 잘 되겠지? 뭐 찍어.
이거 먹어봐야 전 덧치고요. 저건 흑임전 친구 거. 이거는 호박 갸또 여기서 만든대요. 와, 햇살 너무 좋죠. 내일 출근해야 돼요. 맛있겠죠? 그래서 내일 회사 가야 되니까 너무 행복해요. 그쵸? 돈 버는 거 너무 행복하죠, 언니? 너무 행복해서 웃음이 나네. <laughs> 빨리 월요일이 왔으면 좋겠어요. 빨리 돈 벌고 싶어요. <laughs> 공원이라고 왔는데 공원인가요? 트럭 주차장인데 <laughs> 공원인가요? 제가 원한 공원은 이게 아니지만 공원이라고 합니다.